어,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오월 온세대 토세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먼저 그동안 참 감사했던 분들 잠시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먼저는 지난 사 주간 제일 먼저 이 자리에 나와서 또 반주로 섬겨주셨던 우리, 우리 찬양팀 있습니다. 우리 찬양팀 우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그동안 매주 또 떡으로 섬겨준 우리 가정들이 있습니다. 제일 첫 주에 우리 박경미 권사님, 그 다음 주에 또 우리 새가족으로 등록하셨던 우리 윤정 집사님, 그리고 셋째 주 지난주에는 박지영 집사님, 또 오늘은 우리 이선진 문명 집사님 가정에서 떡을 섬겨주셨고요. 또 지난주에 우리 컵 과일 드신 분 참 신선하고 참 가득 정성이 가득 담긴 컵 과일인데 우리 박성택, 우리 박은미 우리 성도님 가정에서 또 섬겨주셨습니다. 어, 귀한 섬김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지난 사월에 개척하고 또 몸과 마음이 여러모로 또 피곤할 수 있는데 참 저는 이번 오월 특새를 통해서 참 많은 은혜를 누렸습니다. 어, 이른 아침에 조금 더 쉬고 싶으실 텐데 우리 교회로 나오시는 성도님을 보면서 또 그 아침에 아이들 깨워서 이렇게 업고 오는 또 가족들 보면서 또 예배가 마친 이후에 또 다과를 함께 나누는 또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아이들이 교회 곳곳을 뛰어다니는 그 에너지를 또 느끼면서 참 위로, 위로가 되고 참 감사했습니다. 특별히 또 양평이라는 먼 거리에서 또 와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도 어, 기도회가 끝나고 어, 오늘은 특별히 기도회 끝나고 교회 근처 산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우리 교회 주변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직 모르시죠. 그래서 오늘 산책 코스를 멋있게 잡아놨으니까 산책하시고 또 아이들은 잠시 잔디밭에 가서 좀 뛰고 좀 놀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배가 마친 이후에 우리 문 목사님 나오셔서 안내를 해주실 텐데 안내를 따라서 그렇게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지난 일주일 동안 기도의 시간을 어떻게 잘 지키셨나요? 네, 오늘 원래 그, 그 용지, 네, 체크하신 분들 가지고 오라고 하셨는데 혹시 가지고 오셨다면 예배 마치시고 우리 교육자들에게 꼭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인원에 따라서 좋은 선물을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저희 가정, 제가 새벽 일찍 나와서 이제 밤늦게 들어가니까 저희 아이들이 이제 기도를 했는지 이렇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주가 이제 지날 때 이제 아내하고 어떻게 약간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laughs> 네, 물어봤는데 감사하게 아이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기도를 잘 했다고 합니다. 저희 일곱 살 막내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예수님, 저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라고 기도했다고 하는데, 아, 그 말이 얼마나 감사한지. 저희 이번 특새 주제가 어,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였지 않습니까? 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난주 수요일 날 어, 저희 아내가 아이들과 함께 수요예배 오다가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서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상대방 이제 백 퍼센트 과실로 어, 접촉사고가 났는데 다행히 이제 그 차만 조금 이렇게 파손되었고 이제 아이들은 다치지 않았는데, 그 일을 또 아이들과 이제 나누다가 저희 둘째가 엄마에게 하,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요번에 우리에게 뭔가 가르쳐 주려고 그러셨나 봐요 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어제는 이제 큐티 본문이 이제 시편 말씀이 이십삼 편 말씀이었는데, 어, 다윗이 하나님을 예, 선한 목자라고 고백했는데 여러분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하나님은 나의 선생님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나에게 가르쳐 주시니까 라고 했다고 하는데, 아내와 어제 이런 얘기를 나누면서 참, 어, 저희 가정이 먼저 많은 은혜를 어, 누렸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늘 이번 주제처럼 어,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이 기도를 배워가고 또 하나님 은혜를 배워가는 우리 모든 가정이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교회, 어, 기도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셨던 예수님의 삶을 하나의 큰 여정으로 본다면, 베들레헴 땅에서 출생하셔서 이방 땅으로 가셨다가 다시 이방의 갈릴리라고 불리우는 그 갈릴리 해변가 주변에서 자라시고 또 그곳에서 많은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물론 그 와중에 예루살렘으로도 가시고 또 사마리아 땅, 또 이방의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시면서 사역을 하셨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최종 목적지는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종착지, 목적지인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에 일어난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전에도 예루살렘에 방문하셨던 적이 있으셨지만 이 마지막 방문은 그 어느 때보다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그의 최종 목적지, 예수님은 바로 이때에 이곳에 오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있으면서 또한 이전에, 지금은 사라졌지만 이전에는 이스라엘 왕궁이 있었던 곳입니다. 이 성전과 왕궁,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이 예루살렘 성 시온이라고 불리는 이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최종 목적, 참된 왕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그 축복의 통치를 완성하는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거룩하고 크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공간인 땅의 처소를 삼으셨다는 것은 참으로 실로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일반 종교에서도 제사 처소를 땅에 두지요. 그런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종교성을 가진 자들이 자기가 믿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신에게 제사 행위를 하기 위해서 산이든 물가든 위치를 정했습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인간의 필요에서 출발한 그런 장소이죠. 외적으로는 신의 계시를 받았다 혹은 영험한 곳이다 라고 외치지만 성경이 말하는 성막, 성전은 이들이 짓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성전은 이방 종교처럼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인간에 의해서 인간이 고안하고 만들어서 세운 곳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먼저 알리시고 지정하셔서 짓고 위치한 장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 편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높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자, 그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고자 정하신 장소가 바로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행할 때에 성막, 그 당시에는 성막이었죠. 성막이 어디에 위치해 있었습니까? 열두 지파가 셋씩 나누어서 동서남북을 남북에 배치하면 가장 중심에 성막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 이스라엘을 자신의 거처로 삼으셔서 임재하고 강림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불러 만나주시고 교통하는 가운데에 은혜와 축복이 베풀어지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무엇보다 이 성전에서 백성들이 누리는 가장 큰 복은 죄인이 자신의 죄를 들고 와서 죄 용서를 받는 곳, 그 은혜를 누리는 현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이곳 예루살렘을 최종 목적지로 정하시고 삼십삼 년의 생애를 마무리하시면서 이곳에 들어오셨습니다. 어떤 이유였을까요? 주님께서 이곳에서 행하실 마지막 사역, 그것이 바로 이곳에 드려진 수많은 제사들을 완성하고 성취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장소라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될 그 목적을 가지고 이곳에 마지막으로 방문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께서 자기의 몸으로 드리신 영단번의 제사로 오고 오는 모든 세대, 이 땅 위에서 그를 믿고 의지하는 모든 자들의 죄를 용서하는 은혜의 통치가 완성되게 될 시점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곳 성전을 방문하셨을 때 그 성취를 바라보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거처요, 그의 복된 통치가 은혜로 베풀어지는 곳에 오셨는데 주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참으로 뜻밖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clears throat> 네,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내쫓으시고 쫓아보내셨습니다. 상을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왜 인자하시고 온유하신 사랑의 주님께서 이처럼 거칠게 행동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가 베풀어지는 이 소중한 곳이 본래 뜻과 목적에 벗어나 훼손되고 변질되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칠십 년 포로 기간이 지났지만 아직 유대 땅에 돌아오지 못하고 여러 이방 땅에 흩어져 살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어, 그들 가운데 경건했던 유대인들은 어, 절기 때에 이곳 아주 먼 거리를 이동해서 이곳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오다 보니까 제물을 직접 갖고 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율법에 따라서 성소나 성전에서 이 멀리 떨어진 자들을 위해서 이 성전 가까운 곳에서 제물을 사서 드릴 수 있게 했습니다. 외국에서 온 이들의 편의를 위해서 제사에 필요한 물품들과 또 환전할 수 있는 그 돈을 바꿀 수 있게 했는데, 원래 관행의 이 취지에서 벗어나서 이것을 돈 버는 일에 이용하는 무리들이 생겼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권이 개입되다 보니까 부정한 일들이 가득하게 되고 결국 성전 안이 시장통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아야 될 이 성전이 사고 파는 곳, 이익을 위해서 속고 속이는 곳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원래 있어야 될 자리를 이탈한 이 성전 안에 장사꾼들을 쫓아내시면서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이 성전이 누구의 집이라고요? <clears throat> 내 집, 바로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온갖 상인들이 마치 자기들의 주인인 양 그 주인의 뜻과는 상관없이 마음대로 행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에 우리 주님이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
그리고 그 집을 일컬어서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 오늘날로 말하면 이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 주님의 이 말씀, 기도하는 집으로서 교회가 어떤 의미인지를 이 아침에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기도하는 집이란 교회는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집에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그 첫 번째가 바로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그들의 연약함을 안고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 그것이 이 교회를 만드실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바로 그 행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제 고향 부산에서 가장 큰 교회는 이 수영로 교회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 수영로 교회를 개척하고 담임하셨던 분은 정필도 목사님이라고 합니다. 어, 참 정필도 목사님 앞에 수식하는 말이 있다면 어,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의 사람. 어, 제가 예전에 신학교 때, 신학교 다닐 때에 저희 학교에도 오셔서 며칠 동안 한 열 번 이상의 설교를 해 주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모든 설교에 강조되는 것 하나, 원 메시지가 있다면 바로 어, 기도였습니다. 그 당시 이 부산과 수원을 오가면서 어, 학교 공부에 대한 부담과 또 주말에 있었던 그런 사역에 대한 부담으로 여러 가지 흐트러졌던 제 삶이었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도에 대한 기도에 대해서 결정하고 뜻을 따라 정하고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달 전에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소천하셨는데, 교회의 많은 분들이 참 그분을, 그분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며 함께 슬퍼했습니다. 저도 그분이 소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또 이전에 그 말씀을 통해 은혜 받았던 기억도 나서 다시 한번 인터넷을 찾아서 그분의 강의와 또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그분의 어, 설교 중에 어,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하셨습니다. 한 번은 나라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웠을 때에 큰 예배당을 건축하고 본당에 앉아서 기도하는데 두려운 마음이 들어, 드셨다고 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 교회를 이렇게 크게 지었는데 이것이 잘한 일인지 걱정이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 교회에 너같이 깨어서 기도하는 종 한 사람만 있으면 아깝지 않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오늘날 교회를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린 데만 쓰고 주중에 이 빈 공간으로 있는 것에 대해서 비효율적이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아, 물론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교회 넓은 공간을 주중에 이 성도들과 지역 주민을 위해서 나누는 것 참 귀한 일이고, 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 있으면서 지역을 섬길 수 있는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주중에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여서 사회적으로 유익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주된 목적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가 사회 속에서 여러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 참 훌륭한 일이지만 그 모든 일을 한다 할지라도 만약에 교회가 이 기도의 집이라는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지 않다면 예수님께서 오늘날 이 땅 위에 교회에 오셨을 때에 이천 년 전 그때처럼 안타까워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역의 교회가 존재해야 될 이유는 바로 이곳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분의 성도라도 이곳에 나와서 깨어서 기도한다면 이 공간을 사용하는 수백 가지 이유 가운데서 가장 이 공간을 가치 있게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교회가 이 기도하는 집의 역할을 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물론 이 새벽 기도회, 또 수요 예배, 주일 예배 등과 같은 이 공적 예배를 통해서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도 그러해야 하겠지만 그 이외의 시간에서도 언제든 성도들이 나와서 기도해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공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라는 것은 첫째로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또는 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장소로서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출퇴근하시다가 또 우리 학생들 학교 갔다 오는 길에 교회 문을 열고 들어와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일오삼 교회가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중에 더 많은 분들이 자유롭게 오셔서 이 공간을 기도하는 공간으로 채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는 집이란 음, 교회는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어, 교회가 기도의 집이라고 할 때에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라는 의미에서 그렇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 떠올랐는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연약으로 둘러싸인 인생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인생이 당할 수 있는 그 연약함에 대해서 고난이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에 대해서 십사 절에서는 질병, 그리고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는 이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야고보 사도가 강조하고 있는 이 기도하라는 명령은 이 본문에서 어떤 특정 개인을 향해서가 아니라 공동체를 향해 있습니다. 즉 개인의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적 기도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라고 계속 반복하고 있고 그냥 기도하라고 하지 않고 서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한 사람이 당한 고난과 연약함을 그 개인이 풀고 해결해야 될 문제로 보지 말고 그 문제를 만난 개인이 속한 공동체, 교회가 기도로 서로 함께 기도하면서 그 문제를 풀어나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십사 절을 한번 띄워주시면요. <clears throat> 병든 자를 위해서 교회 장로들을 청해 기도하라고 한 것은 이 안수 기도를 어떤 치유의 은사나 능력의 관점이 아니라 교회라는 한 몸의 관점, 하나님께서 교회에 허락하신 권위와 질서의 관점으로 다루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감독, 장로는 교회라는 몸을 돌보는 목양자로 세우신 리더십입니다. 그를 불러서 기도하라고 한 것은 질병으로 약한 성도가 당면한 고난을 위해서 온 교회가 관심을 갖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기도가, 아, 교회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교회는 천사들이 모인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죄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그 삶의 옛 흔적, 죄의 흔적들, 옛 사람이 남아있어서 그 죄로 인해서 성도들과의 관계에 어려움이 생기고 또 그 개인이 환난을 겪기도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그 죄를 들추어서 정죄하고 수치심을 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고백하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이 다락방 편성을 위해서 설문을 드렸고 백여 분이 넘는 분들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 지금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당장을 할 수 없는 분들도 계셨지만 많은 분들이 이 다락방 모임을 사모하고 있다는 것을 그 설문을 통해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저희 교회 상황에서 언제 다락방 모임을 시작할 수 있을지는 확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여건을 열어주신다면 저는 최대한 빨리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작년 한 해에 분당 우리 교회에 있으면서 참 감사하고 감동했던 것이 바로 이 다락방 모임이었기 때문입니다. 매주 다락방 안에서 서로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함께 짐을 짊어지고 기도하는 그 귀한 공동체를 제가 경험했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여기고 기도해온 많은 분, 많은 귀한 우리 순장님들의 헌신도 보았습니다. 각 가정의 상황들, 기도 제목을 들어보면 참으로 자기 짐을 들기에도 버거운 분들이 다른 순원들의 짐을 들겠다고 섬기는 공동체가 바로 다락방이며, 자기 짐을 들기에도 버거운 순장들이 여러 순원들의 기도 제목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고 기도하는 곳이 바로 다락방이라는 것을 제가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을 때에 이 야고보서 말씀을 떠올랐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참 귀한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지만 더 중요한 것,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라고 할 때는 기도하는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 우리들이 모여서 서로 교제하고 좋은 거 함께 나누고 즐거워할 수 있지만 그것이 우선순위 우리가 최종으로 만나는 그 최종 이유는 아닙니다. 교회는 서로의 약함, 서로의 고난, 연약을 남이 가진 연약함, 고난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약함과 아픔으로 알고 함께 품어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가정의 자녀는 교회 자녀란 말도 마찬가지 의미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다음 세대를 함께 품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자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라고 할 때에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공간이 기도하는 장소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함께 그리고 따로 나와서 이곳에 나와서 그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교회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주님께서 오늘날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 그리고 여러분을 바라보실 때에 그러한 기도하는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하남 일오삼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